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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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머리. 아이, 이놈아, 네가 뭐고 이놈아?
내가 비비다 비비.
비비? 비비가 뭐 하는 놈이고?
무엇이든지 다 잡아먹는 기다.
아이고, 무엇이든 다 잡아먹는 기라고. 그럼 좋다. 요 갱물에 가면 쥐들이 참말로 많다. 잘 들어보이소. 멸치, 꽁치, 털치, 참치, 준치가 있는데 이것도 다 묶었나 이놈아?
그거 더 잘 먹지.
아유, 이놈 참말로 무서운 놈이로구나. 그래, 그럼 저 산에 가도 무서운 쥐들이 많다. 펄펄 나는 염치가 있고 저 하늘을 펄펄 날아다니는 상당치도 있고 이 뿌리 두 개 다리가 네 개 달린 무서운 송치도 있는데 이것도 다 묶었나 이놈아?
그것도 다 먹지.
아이고, 내가 오늘 이놈한테 잡아먹을 만치 어쩌면 되노? 이놈아, 네가 저 갱물에 치도 묻고 저 산에 치도 다 묵어라. 내가 양반이시다. 이 양반도 묶었나 이놈아?
네가 양반이가.
그렇다 이놈아. 내가 양반이다.
내가 양반을 99놈을 잡아먹었는데 내가 딱 한 놈만 더 잡아먹으면 저 하늘로 귀천을 해기야. 이 오늘 내가 꼭 먹어야겠다.
이거 내가 오늘 이놈한테 잡아먹을 말테니 이거 참말로 큰일 났구만. 아이고, 좋은 생각도 없다. 아, 이놈아, 내가 네 고조 할애비인데 이 할애비도 못 갚나 이놈아.
고조아레비?
그렇다, 내가 네 고조 할애비다.
고조아레비라고 예?
그렇다 이놈아.
내 한낱 이불을 지어도 내 고조아레비는 못 먹으십니다.
우와, 인자 살았다.